6G사람은 맛있는 것과 재미있는 것을 소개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요한이 대박 나세요, 요한.
자, 여기는 뭐야?
맛있어요.
구포집 대박 나세요?
맛있어요. 저
대박 나세요, 요한. 요한이 사인도 했네.
밑에 이름이 정말
구포집 정말 맛있어요.
쓴 계획.
여기는 그냥 백반집이고 오늘 백반이 좀 먹고 싶어서 왔는데 기대한 바와 같이 계란 후라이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
<laughs> 생선이다.
장어.
장어예요?
예.
오, 장어를 주신다고? 8,000원짜리 정식에? 아, 이건 돼지고기. 애들 좋아하겠다. 감사합니다.
나도 좋아해.
고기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란 후라이 4개나 주셨네. 이건 뭐예요?
국, 정식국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계란 후라이 맛.
동태탕. 동태가 이만한 덩어리가 3개 들어가 있어.
응?
와.
그럴 리가. 역시 로컬 식당은.